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도시 생활을 떠나 귀촌을 계획 중이신가요? 하지만 취미로 즐기던 스크린 골프장이 멀어진다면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마당 공간을 활용한 개인용 스크린 골프장 구축 사례를 소개합니다. 하나, 공간 확인 and 공사 계획. 고객님께서는 자택 마당의 빈 공간을 활용해 스크린 골프장을 설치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현장을 직접 확인한 결과 스크린 골프 부스 설치에 적합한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었으며 전기 및 인터넷 인프라 구축과 부스 시공을 포함한 전체 견적을 산출해 드렸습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판단하신 고객님께서는 주호골프 협력 시공사에 시공을 의뢰하셨습니다. 둘, 설치 모델 선정. 선택하신 모델은 골프존 비전 플러스 중고 모델입니다. 골프존 장비 중 유일하게 중고로 거래 가능한 모델로 두 개의 천정 센서를 활용한 이미지 sensing 방식을 통해 볼의 속도, 방향, 발사각 등 데이터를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골프존을 선호하시는 고객님들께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기도 하죠. 셋, 스크린 골프장 시공 과정. 시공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부스 설치, 전기 and 인터넷 공사, 기초 목공사, 슬로프 및 타석 공사, 스크린 천 and 메모리 폼 설치, 바닥 카펫 마감. 설치 자재는 상업용 매장에서 사용하는 고급 자재와 동일하여 퀄리티 높은 시공이 가능합니다. 넷, 비전 플러스 설치 and 검수. 기계 설치는 주호골프 자체 설치팀이 직접 담당하며 중고 장비는 리페어 및 소모품 교체를 거쳐 고품질로 납품됩니다. 설치 완료 후에는 체계적인 검수 절차를 통해 스크린 골프 시스템 전반을 점검하며 개통 지원 및 사용법 안내까지 꼼꼼히 도와드립니다. 개인용 스크린 골프 주호골프와 함께라면 걱정 끝. 공간만 있다면 개인용 스크린 골프 구축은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주호골프의 비영리 컨설팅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은 단순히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스크린 골프 시공, 기계 설치, 본사 서류 접수까지 복잡한 과정은 주호골프가 모두 해결해 드립니다. 중고 스크린 골프 설치를 고민 중이시라면 주호골프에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